안녕하세요, 돌리남입니다. 이번 포인트는 오랜만에 동해 포인트를 한번 올려봅니다. 어, 강원도 속초의 대포항 포인트고요. 어, 워낙 유명하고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는 항구이기 때문에 그 대포항 같은 경우에는 주차를 이쪽에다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요 안쪽으로 여기 세울 데가 있으면 요 안에 세우시고 어, 요쪽 내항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어, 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뭐 장어도 나오고 놀래미도 나오고 돌우럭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어, 지금은 문어 낚시가 금지되어 있을 건데 예전에 요 라인에서 방파제에서 이제 갸프를 이용해서 어, 문어를 잡곤 했던 그런 장소입니다. 저도 예전에 한창 꽂혔을 때 갸프하고 그 서치랜턴 구입해가지고 한참 문어 잡으러 다녔었는데 어, 요 사진이 그때 잡은 피문어입니다. 굉장히 큰 문어였는데 두 번 정도 잡았던 기억이 있는 항구입니다. 지금은 금지돼서 잡으시면 안 되고 어, 예전에 어, 잡았던 사진이 있어서 한번 그냥 아마 지금도 문어가 굉장히 많이 나올 그런 포인트입니다. 지금 못 잡아서 좀 아쉽긴 한데 내항도 뭐 놀래미나 뭐 우럭, 고등어 뭐 이런 거 나오는데 여기 대포항 방파제는 워낙 크기 때문에 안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내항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예전에 제가 갔을 때 대포항에서 찍은 방파제 보시면 테트라포트 사이즈가 엄청 커요. 대포항은 방파제 타시는 건 안 하시는 게 좋고, 아, 요 사진은 이쪽으로 다 방파제 밑으로 내려오셔가지고 여기 주민들이신 것 같은데 여기서 미역을 따갖고 여기서 말리시더라고요. 미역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다 해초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미역 따서 말려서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셨고, 여기 위에서 이렇게 캐스팅해서 원투 낚시 하셔도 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이쪽 항구가 어, 외옹치항입니다. 여기도 낚시하기 굉장히 좋은 포인트긴 한데 이쪽도 나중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 공간이 텐트를 쳐도 될 만큼 공간이 넓거든요. 어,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최근엔 속초 쪽으로 낚시를 잘 안 다녀가지고 이쪽으로 안 가봤는데 이쪽에 예전에 여기 텐트 치고서 이렇게 낚시하고 공간들도 있거든요. 참조하셔가지고 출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으로 대포항 포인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좋은 포인트들 계속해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